어느 한 남자가 아버지를 찾아왔는데요.
별로 기억에도 없는 애비지만 이상하게 핏줄은 땡기나 봐.
그 자리에서 그는 70억짜리 건물을 상속받죠.
받아? 공시지가만 70억짜리 건물이야. 버린 자식이지만 이 양반도 핏줄은 땡겼나 봐.
그러자 남자는 아내를 좋은 곳에 데려가고
많이 먹어. 이거 좀 먹는다고 살 안 쪄. 하나 골라봐.
이어 비싼 선물까지 하는데요.
마음에 들어?
어.
포장해 주세요.
그러더니 놀라운 말을 하죠.
우리 이혼하자.
이 남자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몇 달 전
오늘도 늦어?
내 말은 안 듣기로 작정이라도 했냐?
아침부터
무슨 소리야?
아, 잘 모르는.
티격태격하는 두 사람.
아니, 서대리 곧 결혼한대서 오늘 술 한잔 약속 있다고 도대체 내가 몇 번을 얘기를 하니?
몇 번은 물어볼 수도 있지. 그리고 술 약속이 뭐 자랑이야?
그때 수진의 배가 이상한데요. 잠시 후 달력을 보던 수진은 내친 김에 임신 테스트를 해보는데 결과는 임신이었지요. 이에 도훈에게 묻는 수진.
오늘 일찍 와?
글쎄, 뭐 나가봐야 알지. 어휴, 늦었잖아.
하지만 도훈은 급히 나가버리는데 그렇게 출근을 한 도훈.
신제품 반응이 어떤 것 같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때 전화가 울리죠.
하나 건강한 감자.
사실 그건 수진의 휴대폰이었는데요.
오늘 선생님 응급수술이 있어서 10시 예약은 12시로 변경됐습니다.
이에 수진에게 전화를 하는 도훈.
아직 집이지? 갈 때 회사 좀 들렀다 가라.
그는 산부인과 문자에 심란해지는데 잠시 후
어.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진짜.
수진에게 묻는 도훈.
산부인과는 왜?
그냥
혹시 너 임신한 거야?
그 말에 수진은 크게 서운해하고
왜 대답을 안 해?
혹시 임신했다고 치자. 당신 표정이 그게 뭐야? 임신했으면 내 손 끌고 가서 애라도 지을 것 같은 표정이잖아.
인사도 없이 가버리죠. 그러자 미안해진 도훈은 수진을 따라오는데요.
안녕하세요. 남편입니다.
여긴 어떻게 왔어?
앉으세요.
그런데
임신 초기 유산이라고 합니다.
수진은 유산을 한 상태였지요.
당분간 무리하지 마시고 좀 쉬게 해주세요.
이에 마음이 착잡한 두 사람.
운전 내가 한다니까 그거.
병원에 뭐하러 왔어?
뭐야?
그때 도훈이 서운함을 털어놓는데
임신 사실을 왜 말을 안 했어?
그 말에 화를 내는 수진.
유산이 됐는데.
하루가 멀다 하고 술 먹고 뻗어자고 그나마 쉬는 날은 낚시 가고 등산 가고 어쩌다 둘이 외식이라도 하면 집에 빨리 못 가 안달이고.
아, 내 입장이 중요하다는 게 아니고 나 임신한 거 같아 이 말 하는데 1시간이 걸려?
그러자 도훈도 화를 내죠.
2시간이 걸려? 나는 진짜 이런 게 너무 싫다, 수진아.
결국 두 사람은 크게 싸우는데요.
그렇게 싫으면 갈라서면 될 거 아니야.
왜 침착하지 못하고 매번 감정적이냐고.
그러더니 수진은
내려.
뭘 내려?
안 내리면 내가 내려.
그만하자. 어?
진짜 안 내리지?
아이 좀!
도훈을 두고 가버렸죠. 이 일로 화가 난 도훈은 그날 저녁 잔뜩 취해서 들어오는데요.
수진아!
그러자 수진은 방문을 잠그고
나왔다.
뭐야 이거? 왜 문이 안 열려? 아, 문 열어. 저 연어 초밥 사왔어. 아이.
이에 도훈이 서운해하는데
야, 너 당장 문 안 열면 나 저 옆집 가서 잔다.
그러더니 진짜로 나가는 도훈.
아, 진짜 미치겠네.
하지만 도훈은 사실 화장실에 있었는데요.
뭐야? 누가 문 열어놨어?
그때 문을 닫아버리는 도훈. 그 바람에 수진은 들어오질 못하는데
도훈 씨, 문 좀 열어줘.
어? 뭐?
그 모습에 도훈은 웃음을 터뜨렸지요.
내가 싫은 게 바로 이런 거야. 어? 입장 바뀌니까 기분이 엇같지?
빨리 문 안 열어, 웬수야?
그런데 그때
뭐 낚시? 낚시 가야지. 당연히.
도훈은 방에 들어가 버리고
아, 일찍 자야지 그럼. 아.
그렇게 수진은 문 밖에 남게 되었는데요.
여보.
그 순간 통증이 심해지는 수진.
아, 나 배가 너무 아파. 아.
결국 그녀는 친구를 불러야 했죠.
20번도 넘게 전화했다. 근데 니네 남편이란 작자는 아직도 꿀잠 중이신가 봐.
알고 보니 수진은 유산 후유증이었는데요.
멍청아. 유산을 했으면 조심을 했어야지.
그렇게 수진이 쓰러진 다음날 아침 뒤늦게 달려온 도훈. 하지만 수진은 그곳에 없었고
저 이수진 환자 남편인데요. 그 환자 어디 가야 만날 수 있죠?
조금 아까 퇴원하셨습니다.
퇴원이요?
심지어 연락도 되질 않았는데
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 삐 소리 이후 음성.
사실 그녀는 친정에 가는 길이었지요.
당분간 엄마 집에 있을 거야. 절대 찾아오지 마.
그렇게 잠시 시간을 갖는 수진.
벌써 3일째다. 회사 안 가?
병간에서 괜찮아.
그러다 그녀에게 알람이 오는데요. 그건 바로 결혼기념일 알람이었지요. 한편 그 시각 꽃다발을 사고 있는 도훈.
고맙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수진은 도훈의 문자를 받고
오늘 안 잊었지? 저녁 8시 예약이야.
그 문자에 수진은 기분이 조금 풀리죠. 이에 서울로 돌아가는 수진. 이어 그날 저녁 약속 장소로 오는데
예약자분 성함이
권도훈이요.
저쪽입니다.
그때 먼저 와 있는 도훈의 얼굴이 보였지요. 그런데 그곳에 있는 도훈의 대학 선후배들.
어? 아유, 잘 오셨어요, 형수님. 아유, 잘 지내시죠?
사실 이 자리는 교수님을 위한 것이었는데요.
당신이 왜 어쩐 일이야?
교수님이 우리 주례에 서주셨잖아. 감사합니다, 교수님. 선물도 못 드리고 해서.
이에 도훈에게 묻는 수진.
뭐야, 문자 잘못 보낸 거야?
선물들 어쩐지 수연이만 문자 못 받았다 했다.
잠시 후 사은회는 끝이 났지만 도훈은 2차까지 가는데요. 그 결과 도훈은 잔뜩 취해버리고 그렇게 두 사람의 결혼기념일이 끝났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수진의 눈치를 보는 도훈.
몸은 좀 어때?
괜찮아.
그날은 내가 미안했어.
그때
우리 아이 갖자.
수진이 아이 얘기를 꺼내는데요.
나 이제 나이도 있고 더 지나면 아이 못 가져, 도훈 씨.
그녀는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았고
당신은 왜 밖으로만 나돌고 나는 왜 일에만 매달리고 우린 왜 애정도 없이 맨날 이렇게 싸우고 사는지.
이에 아이를 낳기로 한 것이었지요.
아니, 그게 심하면 안 싸워.
나 마지막이고 진심으로 힘든 결정한 거야.
하지만 얘기를 피하려 하는 도훈.
밥이나 먹자.
아이 갖자고.
밥 먹자고.
그 모습에 수진은 자리를 떠버리는데, 그런데 그날 저녁 다시 이야기를 꺼내는 수진.
지난번 얘기한 거 생각해 봤어?
그러자 도훈은 놀라운 말을 하는데요.
오늘 병원 가서 아예 싹 묻고 왔어.
뭐?
우리 사이에 애 낳을 일은 절대 없을 거야.
이에 수진은 크게 화를 내죠.
당신 미쳤어? 내가 나쁜 새끼.
앉아봐.
너랑은 이제 진짜 끝이야.
결국 수진은 이혼을 결심하는데, 그러더니 다음날 이혼 서류를 내미는데요.
저녁은
우리 이혼하자.
그 말에 거절하는 도훈.
안 돼.
왜 아이 없이 이렇게 사는 거 더 못 견뎌.
그는 아이에 집착하는 수진을 이해할 수 없었지요.
중요해. 당신보다 중요해.
아이가 그렇게 중요해.
당신보다 훨씬 중요해. 그래서 누구 아이라도 가져서 낳을 생각이야.
미쳤어 너?
남편은 묶었고 아이는 가져야겠고 내가 어떻게 하겠어?
화가 난 그는 서류를 찢어버리는데요. 그리고 잠시 후 밖으로 나온 도훈.
남편은 묶었고 아이는 가져야겠고 내가 어떻게 하겠어?
그는 답답한 마음에 정처 없이 걷기 시작하는데, 그런데 그때 갑자기 모든 게 낯설게 느껴졌지요. 이 일로 놀란 도훈은 며칠 뒤 병원을 찾았는데요.
0389589 서대리 010-8765-8661.
놀랍게도 그의 병명은
근데 왜 제가 알츠하이머죠?
치매였죠.
권도훈 씨, 올해 나이가 몇이죠?
35입니다.
하지만 도훈은 38살이었는데, 그렇게 병원을 나서던 그때
여보세요.
맞네. 나 김희은이에요. 뒤에 봐요.
그를 불러 세우는 한 여자. 알고 보니 도훈의 아버지가 이 병원에 입원을 하고 있었는데,
아버지랑 같은 병원 다니는지 몰랐네.
사실 도훈은 그와 연을 끄는 상태였지요.
안 그래도 상속 문제.
저 양반 나 꼴 보기 싫어서라도 해외 가서 산다고 하지 않았어요?
외국에서 혼자 장례 치를 자신이 없더라.
그런데 도훈의 사정을 다 알고 있는 희은.
아픈 것도 속이고 이혼할 생각이죠? 아버지 몰래 결혼하면서 상속분 포기하기로 나랑 계약했잖아.
그녀는 유산 때문에 예민해져 있었고,
유산 문제 정리될 때까지 나랑 한 약속 지켜. 안 그러면은 수진 씨가 도훈 씨 병 알게 될 거야.
말 안 했잖아.
그러더니 이혼을 미루라 말하죠.
유산 따위 관심 없.
아, 두 달만 참어. 그럼 자기 맘대로 다 돼. 응? 이혼 좀 늦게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그 말에 도훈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그 길로 한강에 오는데
우리 아이 갖자.
안 돼. 오늘 병원 가서 아예 싹 묶고 왔어.
그는 이 상황이 막막하기만 했지요. 그렇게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어제 오픈한 로얄바예요.
거리에서 초콜릿을 받은 도훈. 이를 보자 수진 생각이 나는데
초콜릿이 그렇게 좋아?
좋아. 너무 맛있어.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사랑합니다.
그러다 결국 울음을 터뜨리고 말지요. 하지만 이제는 수진을 보내줘야 했는데요.
근데 나는 사랑한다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도훈이 슬픔에 빠져있는 한편 이혼 방법을 찾고 있는 수진.
그 인간도 사람이고 사람은 누구나 빈틈이 있는 법이야. 남편의 귀책 사유 만들면 돼.
어떻게?
그러던 어느 날 그녀에게 엉뚱한 생각이 떠오르는데
차라리 네가 우리 남편 좀 꼬셔주면 안 되겠니?
미친년. 너 이혼하자고 내 몸을 팔아? 네가 그러고도 친구냐?
그 정도로 수진은 이혼이 간절했지요.
이혼을 안 해줄 때는
그러자 미경은 다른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그냥 별거 하는 거야. 별거 생활을 적어도 5년 정도 하면 판사도 손 들어줘.
이어 두 번째 방법을 알려주는 미경.
네 말대로 남편의 귀책 사유를 만들면 돼.
그리고 그 방법은
여자, 젊고 예쁜 여자.
하지만 영내키지 않는 수진.
이렇게까지 하면 내가 너무 처참해.
아, 그럼 네가 직접 꼬시든가.
어?
변장이라도 해서 외도의 증거를 만들어야 할 거 아니야.
그 말에 수진은 어이없어 하는데
딴 사람도 아니고 내 남편이다. 아무리 변장을 해도 그걸 모르겠냐.
그때 영상을 하나 보여주는 미경.
화장 하나로 사람이 이렇게 달라진다고.
그렇게 미경은 수진을 부추기죠.
미친 척하고 한번 해봐. 걸리면 장난이었다 그럼 그만이고 안 걸리고 속으면 빼박으로 바람이잖아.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수진. 잡지를 보던 그녀는 문득 유정이라는 인물을 생각해내는데요. 그리고 얼마 후 아는 동생을 찾아간 수진.
특수 실리콘 사용하면 완전 다른 얼굴 만들 순 있어요.
수진은 그들에게 특수 분장을 배울 생각이었지요.
근데 분장만으로 가능할까?
일단 해보자고요.
그렇게 수진은 다른 사람이 될 준비를 하는데요.
누난 차유정이야. 난 차유정이다.
그 모습으로 도훈을 꼬셔볼 생각이었지요.
안 걸리고 속이면 진짜 내 남편 내가 한번 꼬셔보는 거지.
그 말에 리허설을 제안하는 두 사람.
실전에 앞서서 리허설 한번 해요.
그리고 그날 저녁 곧바로 리허설이 시작되는데
목표물 지금 출발했습니다.
집 앞 세탁소에서 셔츠 좀 찾아서 올래?
그 말에 세탁소를 들르는 도훈.
지금 세탁소 들어갔음.
그때 수진은 근처 차 안에 있었지요. 잠시 후
레디 액션.
차에서 내리는 수진. 그녀는 완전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는데 그런데 그 순간 엄마를 발견한 수진.
아주머니! 어머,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아유, 고서방.
그때 두 사람은 수진을 알아보지 못하고
아유, 고마워요.
아유, 고맙습니다. 네.
이를 본 수진은 분장이 효과가 있다고 믿게 되죠.
우리 엄마도 날 못 알아보더라?
봤죠? 남편도 엄마도 몰라보는 거?
이에 수진은 본격적인 작전을 준비하려 하는데
안 걸리면 제대로 도와준다고 분명 얘기했다.
하지만 선뜻 내키지 않는 브라이언. 그러더니 며칠 뒤 진짜 이유를 묻는데요.
애 낳는 게 목적이야?
그러자 수진도 솔직하게 얘기하죠.
다른 여자를 만나보면 그 사람 마음을 알 수도 있잖아.
사실 그녀는 도훈의 진심을 알고 싶었던 건데요.
그 사람 진짜 마음이 뭔지 알고 싶어.
그러자 수진을 이해하는 브라이언.
내가 도와줄게.
정말?
그는 도훈에 대한 정보부터 건네받고
간략한 정보만 써오라니까 아주 박사 논문을 써오셨네.
네가 생각나는 건 다 써오라며.
영화 제작자답게 두 사람의 첫 만남을 기획하려 하는데
내가 청순 가련형 캐릭터로 잊을 수 없는 첫 만남 한번 만들어 볼게.
그러던 어느 날
왜?
도훈의 통화를 듣게 된 수진.
장례식장? 불러봐. 부천이고.
이에 그녀는 도훈의 일정을 확인하고
오늘 밤새고 와?
저녁만 먹고 들어올 거야.
그럼 또 술 먹겠네?
아마도.
곧바로 브라이언에게 연락을 하죠.
오늘 우리 남편 장례식장 가는데 밤 안 새고 온다니까 분명 대리 부를 거야.
그리고 그날 저녁 대리운전 작전이 시작되는데요.
이 근처에서 누가 대리를 부르면 여기 이렇게 뜨거든요.
우리 동네가 목적지로 뜨면 그게
99.9% 아저씨라고 봐야죠.
잠시 후 예상대로 대리를 부르는 도훈.
왔어, 왔어. 어떡하지?
운행, 운행.
그렇게 수진은 유정이 되어 도훈을 만나러 나가죠.
대리운전입니다. 차 앞에 서 계신 분인가요?
예. 아, 여기.
안녕하세요.
네.
그때 도훈이 변장한 수진을 유심히 보는데요. 게다가 수진은 차가 익숙해 보였죠.
이 차 많이 몰아보셨나 봐요. 능숙하시네.
네.
그 모습에 도훈은 혼잣말을 하는데
너무 닮았어.
그렇게 수진이 운전을 하는 사이 어디선가 나타난 차 한 대. 그리고 잠시 후
뭐야?
수진은 일부러 접촉사고를 내죠.
앞차 박은 거야?
그때 차에서 내린 사람은 다름 아닌 브라이언이었는데요.
왜요? 안 내려?
그러더니 진상 연기를 하는 브라이언.
보험 분명 제대로 들은 거 맞죠?
그러자 도훈은 수진의 편을 들고
보니까 이거 저 칠만 조금 벗겨진 것 같은데 그 대충 하고 넘어가시죠.
아, 그럼 뭐 나 그냥 진단서 끊고 경찰 부르지 뭐.
그 말에 수진은 울상 연기를 하는데
저 벌점 먹으면 일을 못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하지만 이를 키우는 브라이언.
경찰 부릅니다 지금.
그때 수진은 눈물까지 흘리죠.
제발요. 한 번만 봐주세요.
이어 작전대로 사건 접수가 되는데요.
후방 추돌 100%라 볼 것도 없어요.
네.
운전자 성함 차유정 확인됐고요. 접수됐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차도 가짜였어? 난 진짜인 줄 알았네.
경찰도 연기자들이었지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연기가 너무 좋으시던데.
그렇게 오늘의 작전이 끝이 나고
야, 누나 진짜 연기해볼 생각 없어? 아니 아까 그 막 슬픈 표정 짓는데 나 완전 소름 돋더라고.
그 말에 수진도 안심을 하는데요.
이젠 비슷해도 다른 사람이라고 믿겠지?
당연하지.
그런데 다음날
어제 많이 늦었더라.
일이 좀 있어서.
수진을 바라보는 도훈.
뭘 그렇게 봐?
이제 뭐 막 나가겠다는 거야?
그게 여태 막 나가고 막 산 게 누군데?
그런 수진을 보던 도훈은 이어 휴직에 대해 알아보는데
병가가 아마 3개월까지 가능하지.
그러다 아예 퇴직까지 고려하죠.
퇴직 신청하면 퇴직금이 얼마나 나와?
아니, 동기 중에 제일 잘 나가는 놈이 갑자기 왜 그래?
그런데 그때 유정에게 연락이 오는데요.
어제 대리운전한 차유정입니다.
잠시 후 그녀를 만나는 도훈.
공인비를 한 15만 원 달라네요. 여기 계좌 쓴 대로 돈 보내시면 돼요.
그러자 수진은 돈이 없는 척하고
피해 차량이 범퍼를 외국에 주문을 해야 하고 그동안 렌트비까지 물어줘야 해서.
이어 가짜 직업까지 내세우는데
시나리오 쓰는 작가예요. 그래서 밤에 알바를 하는 건데 계약만 되면 바로 보내드릴게요.
그 말에 도훈은 수진을 떠올리죠.
그림 이제 포기하고 나 그냥 취직할래.
이에 그는 수리비를 안 받기로 하는데요.
다 잊고 글 잘 쓰세요.
그 순간 가방에서 수진의 진짜 휴대폰이 울리는데요.
아, 화장실 좀.
그건 바로 엄마의 전화였고
너 작년에 명품백 산 거 있지?
어, 그건 왜?
그거 하루만 빌리자.
알았어.
그 후 수진이 다시 돌아왔을 때 도훈은 이미 가고 없었죠. 그렇게 도훈을 유혹하는 일은 실패로 돌아가는데요. 이에 다음날 브라이언을 찾아간 수진.
아, 이럴 리가 없는데.
그들은 실패의 이유를 생각해보는데
형님 그 남자 취향은 없는 거지?
미쳤어.
이미 딴 여자가 있는 거죠.
아니야, 딴 여자 없어.
그 말에 예림은 다른 방법을 떠올리죠.
일단 무조건 들이대죠.
그리고 그날 저녁 카센터에 온 도훈.
저분이 사고 내신 분이라고 그 계산을 하시더라고요.
그는 수진에게 사정을 묻는데요.
벌써 시나리오 계약한 거예요?
같이 사는 친구한테 빌렸어요.
그 말에 도훈은 돈을 돌려주죠.
이거 받아요. 나중에 시나리오 계약하면 그때 줘요.
그러자 냉큼 기회를 잡는 수진.
제가 밥이라도 살게요. 안 그럼 이 돈 절대 못 받아요.
그렇게 두 사람은 식사를 하게 되고
주인공이 원래 낚시하는 사람이라고요?
낚시 얘기에 반가워하는 도훈.
낚시 좋아해요?
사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자 한 가지 조언을 해주었는데
낚시는 글로 배우기가 힘들어요. 주변에 잘 아는 사람한테 배우는 게 빠르고 좋을 거예요.
그리고 얼마 후 다시 연락을 하는 수진.
한 시간만 시간 내주세요. 정식으로 취재 요청 드립니다.
이에 도훈은 그녀를 만나고
바짝 이렇게 잘라주고.
수진은 오늘도 철저히 유정인 척을 하죠.
그니까요. 동영상을 보고 또 봤는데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분명 똑같이 했는데.
그 말에 도훈은 제안을 하나 하는데요.
같이 가는 사람은 낚시 못. 초심자가 하기에 괜찮은 방파제가 하나 있는데 괜찮으면 내가 우리 팀에 껴줄게.
이 소식을 들은 미경.
둘이 낚시를 갈 거라고? 그럼 드디어 자는 거야?
하지만 수진은 마음이 복잡했지요.
아직도 두렵냐? 진짜 바람날까 봐?
그래도 며칠 후 약속 장소로 나가는데요.
죄송해요. 안 늦었죠?
잠시 후 섬으로 들어간 두 사람은 함께 낚시를 즐기죠. 그런데 그날 오후 배를 놓친 두 사람.
막배가 지금 떠난 거예요? 벌써 떠났지. 배.
사실 이건 치매 증상 중 하나였는데요.
먼저 시간 지남력이 떨어질 겁니다. 지금이 몇 시인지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 자꾸 잊게 돼요.
이에 사과를 하는 도훈.
미안합니다. 내가 요즘에 좀 시간을 좀 깜빡깜빡해요.
그러나 도훈의 병을 모르는 수진은 그런 도훈이 못마땅했지요.
아, 그럼 저희 내일까지 못 나가는 거예요? 연기 참 잘한다.
어느덧 해가 지고 숙소에서 술을 마시는 두 사람.
조용하고
첫사랑 얘기 해줘요.
그 말에 도훈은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시험 공부하느라고 졸려서 하품하는 모습이 예쁜 여자였어요.
사실 그건 수진의 얘기였지요.
가장 예쁘고 사랑스러운 때는 그림 그리는 모습이었어요.
두 사람은 캠퍼스에서 처음 만났는데요.
훔쳐보다가 너무 예뻐서 나도 모르게 그 여자 앞에 앉아버렸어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림을 놓치고 싶지 않았던 도훈.
그때 그려준 그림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그렇게 도훈의 사랑은 시작되었지요.
그 여자는 사랑이 뭔지 모르던 나를 사랑에 빠지게 했어요.
그 얘기를 듣던 수진은
부럽네요.
모르는 척 다시 물어보는데
그 첫사랑이 아내분이에요?
네.
이어 정말 궁금했던 걸 묻지요.
아직 아내를 사랑해요?
그러자 도훈의 목소리가 가라앉는데요.
너무 사랑해서 문제죠. 잠깐 바람 좀 쐬고 올게요.
그렇게 자리를 뜬 도훈은 혼자서 마음을 달랬지요. 그렇게 섬에서 하루를 보내고 다음날 육지로 돌아온 두 사람. 그때 수진이 벨트를 쉽게 여는데요.
저 고마웠어요.
그런데 사실 그 벨트는 고장난 것이었지요.
이건 언제 고칠 거야? 사람 태울 때마다 내가 풀어줘야 된단 말이야.
이에 뭔가 이상한 점을 느낀 도훈.
이 차 많이 몰아보셨나 봐요. 능숙하시네.
아무래도 그녀가 낯설지 않은데 이어 얼마 전 일이 떠올랐죠.
까먹지 말고 세탁소 꼭 들려. 괜찮으세요?
아, 네, 괜찮아요.
한편 수진도 혼란스럽긴 마찬가지였는데요.
그 첫사랑이 아내분이에요?
네.
그건 어제 도훈의 진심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었죠.
아직 아내를 사랑해요?
너무 사랑해서 문제죠.
이에 돌아서는 수진. 그 모습에 도훈이 다가오자 수진은 그의 품에 안기는데 그 손길에 도훈은 그녀가 유정이 아닌 수진이라는 걸 깨닫죠.
사실 내가
그러자 그녀를 끌어안는 도훈, 이어 놀라운 말을 하는데요.
사실 어제 거짓말을 했어요. 용기가 안 났거든요.
그는 수진에게 속아줄 생각이었지요.
유정 씨는 사랑스럽고 매력적이에요.
그렇게 도훈은 유정과 바람이 나기로 하는데,
사랑합니다. 차유정 씨.
하지만 이 사실을 모르는 수진.
사랑한대, 날.
도리어 그녀가 혼란스러워지는데,
근데 내가 내가 아니잖아. 유정이잖아.
그렇게 수진은 고민이 깊어지고
아, 나 어떡할까.
결국 마음을 정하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오는데요.
아, 나
그때 유정의 전화가 울리고
어디에요?
대놓고 마음을 표현하는 도훈.
벌써 보고 싶어요. 우리 다음에는 좀 더 기억에 남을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더니 다음을 기약하는데요. 그 말에 수진은 배신감을 느끼죠. 그런데 그 울음소리를 도훈이 듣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얼마 뒤 다시 만난 두 사람. 그때 도훈은 수진의 손을 잡아보는데 그렇게 두 사람은 밤까지 함께하죠. 그러다 작별 인사를 하는데요.
가요, 이제.
조심히 가.
그런데 그때 두 사람의 눈이 다시 마주치고 잠시 후 두 사람은 호텔로 오는데요.
내키지 않으면 그냥 가도 돼.
그러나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는 수진.
내키지 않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안으로 들어오고 수진은 도훈의 불륜 현장을 녹음하기로 하죠.
먼저 씻을래요?
그렇게 두 사람은 함께 밤을 보내는데요. 이어 다음날 먼저 자리를 뜨는 도훈. 그러자 수진은 곧바로 녹음 파일을 확인하죠. 하지만 여전히 마음은 복잡했는데
나쁜 새끼.
그런데 그날 아침 집에 가는 길을 잊어버린 도훈. 이에 그는 아무 집이나 가보는데요. 하지만 그곳도 그리고 그 다음 집도 도훈의 집은 아니었지요.
그렇게 헤맨 끝에 도훈은 집을 찾는데요. 그건 수진이 만든 스티커 덕분이었지요. 그렇게 잠시 집에 들른 도훈은 그날 오후 아버지를 뵈러 가는데요.
별로 기억에도 없는 애비지만 이상하게 핏줄은 땡기나 봐.
그때 봉투를 건네는 희은.
이 양반도 핏줄은 땡겼나 봐. 나 몰래 자기 앞으로 증여를 했더라고.
그건 상속 과정이 다 끝났다는 얘기였지요.
받아? 공시지가만 70억짜리 건물이야.
이에 수진과 외식을 하는 도훈.
많이 먹어.
이런다고 내 생각 안 바뀌어.
생각 바꾸라고 한 적 없어.
이어 수진에게 선물을 사주려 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결혼 기념일도 못 챙겼잖아. 하나 골라봐.
그 말에 화를 내는 수진.
내가 지금 우스워 보여? 이런 비싼 선물 사주면 이혼이고 뭐고 아무 생각 없이 좋아할 줄 알았어? 진짜 성과금 많이 나왔네.
그러나 도훈은 물러서지 않고 결국 가방을 선물하는데요.
좀 나왔어. 포장해주세요.
그런데 그때
아까 너는 생각 안 바꾼다고 했지. 내가 생각이 바뀌었어.
도훈이 놀라운 말을 하죠.
우리 이혼하자.
그렇게 이혼을 결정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두 사람. 그 순간 도훈이 문 앞에서 망설이는데요.
문 안 열고 뭐해?
잠깐 통화할 때 있으니까 먼저 들어가.
도훈은 자신의 병을 계속 숨기고 싶었지요. 이에 수진은 도훈이 바람났다고만 생각하는데
이건 아니잖아. 나쁜 나.
얼마 후 이혼 서류를 내는 두 사람. 그렇게 두 사람은 남남이 되고 도훈은 부탁을 하나 하는데요.
드디어 남이네. 더 이상 남편으로.
우리 혹시 우연히 마주쳐도 아는 척하지 말자.
그는 수진이 끝까지 아무것도 모르길 바라고 있었지요.
그러니까 우리 절대 마주치지 말고 절대 아는 사이도 아니었던 거고 절대 기억도 하지 말자.
그 말에 오해가 굳어지는 수진.
참 당신답다.
잘 살아.
그렇게 두 사람은 돌아서는데요. 그 후 수진은 싱글 라이프를 시작하고 좋아했던 그림을 그리며 지내죠. 그러던 어느 날 수진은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근데 다행히 아주 잘 보이네요. 아기 집 옆에 여긴 안왕도 잘 보이고요.
이에 마음이 복잡해진 수진.
와인 안 마셔?
그녀는 미경에게 이 사실을 털어놓죠.
나 임신했어.
뭐? 누구랑?
도훈 씨.
사실 아이는 바로 그날 밤 생긴 것이었고,
혹시 그날 밤?
날짜도 딱 맞아.
대박. 도훈 씨 묶었다며.
그리고 수진은 이미 마음을 굳혔는데
무조건 낳아서 키울 거야.
그렇게 몇 달 후 수진은 그토록 바라던 엄마가 되죠. 이어 몇 년 후에는 아이도 많이 커 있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도훈을 발견한 수진.
어.
파란불이야, 파란불.
잠시 후 두 사람은 서로 스치는데 하지만 도훈은 수진을 알아보지 못하죠. 과연 두 사람의 인연은 이렇게 끝이 나는 걸까요? 그리고 도훈은 지금 어떤 상황인 걸까요? 가을에 어울리는 멜로 드라마 바람이 분다 였습니다. 오늘은 2019년에 방영되었던 드라마 바람이 분다 1화부터 5화까지의 내용을 전해드렸는데요. 멜로 연기의 장인이라 할 수 있는 감우성과 김하늘의 만남으로 당시에도 많은 화제를 낳았었죠. 사랑을 되찾고 싶은 여자 수진과 기억을 잃어가는 남자 도훈, 두 사람의 엇갈리는 마음을 보다 보면 잊고 있었던 감정들도 되살아날 것 같은데요. 이 가을 가슴 뭉클한 멜로 드라마를 찾고 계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고 바람이 분다 꼭 한번 감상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까지 드라마 바람이 분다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드림텔러 였습니다.